이번 주에 관심 끄는 재판들이 많았었잖아요. 예, 수요일날 대통령 결심이 있었는데, 예, 뭐 정리가 도저히 안 되는 거예요. 그날 구형에 앞서서 지난번에 블랙리스트 건, 직권남용건 때문에 다시 재판을 하라고 했는데 그때 증인이 3명이 나왔어요. 근데 이 3명이 문체부 산하 기관에서 일을 하면서 문체부에 보고한 내용을 심의나 과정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였는데, 물론 뭐 결과적으로 보면 세 사람 전부 다 너무나 좌파스러운 그런 답들이었어요. 근데 그 간단한 그 신문들이 그 사람들이 한 내용을 좀, 물론 뭐 결심에 대한 거는 다 나왔으니까, 언론에 다 나왔으니까 뭐 합쳐서 35년 나온 거는 다 알고 계시는데, 그날 나온 증인들이 얼마나 황당하게 대답을 했는지 저는 이제 이걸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물론 언론에 나오지 않았어요. 근데 이걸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게 도저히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새벽까지 낑낑대다가 그냥 올리질 못하고, 그래도 기록이니까 급하게 글을 썼는데 다 기록되지 않아서 좀 아쉽기는 하죠. 네. 뭐 결국은 세 사람 전부 다, 하나는 예술위의 심의위원, 한국창작문화진흥원의 한국문화예술위원회에서 그 심의위원들을 문체부에 올릴 경우에 그전에는 없던 주민등록번호를 올렸다. 이것이 문제가 된다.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세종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에서 세종도서를 선정할 때 이 작품에 대한 것만 올리면 되는데 작가에 대한 뭐 나이라든가 이런 거를 올렸다는 게 이게 문제가 됐다고 그러고, 또 마지막에 온 사람도 영진위에서 그 영화에 대한 거를 올릴 때 뭐 예술 작품 올릴 때 작품에 대한 것만 올리면 되는데, 작품에 대한 평만 올리면 되는데 작가에 대한 뭐 생년월일 이런 걸 올렸다는 거예요. 물론 검사들은 이 사람들이 그 좌파 정부에 반대했다든가 좌파 일을 했다든가 이런 거를 표시를 하라고 그랬나, 올렸나, 이 사람들 배제했나 이러는데, 사실 뭐 질문들은 또 답은 그렇게 검사들이 요구한 것처럼 이런 사람 배제라 저런 사람 배제라 이런 말은 없었다 이렇게 하는데, 간단하게도 주민등록번호 올린 게 문제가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검사들이 개인정보 문제, 개인정보보호법, 개인정보처리법 이런 거에 위반되지 않느냐 그러면서 그런 주민등록번호를 그 해당되는 사람들한테 알려줬느냐, 문체부를 올릴 때 당신의 작품이 문체부로 올라갈 때 당신에 대한 신상 그 주민등록번호가 노출된다 이런 걸 알려줬느냐, 이거를 다 묻는 거예요, 세 사람한테. 그러니까 제가 듣기에는 아니, 문체부 올릴 때 주민등록번호 올려준 것이 지금 문제가 되는 건가요? 그게 지금 좌파 배제 그 관련된 건가요? 그래서 나중에 그 세 번째 나온 사람은 그 영상 산업에 대해서 자기는 일도 많은데 한 1000편 정도 올려야 되는데 한 작품당 한 20자 내에 글을 써야 되는데 거기 이제 일도 많고 하는데 별로 쓸데없는 주민등록번호를 올리라 하니까 자기는 굉장히 힘들었고 부담스럽다고 부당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좀 정리가 제가 글로도 뭐든 말로 돼야 되는데 이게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를 올리지 못하고 그냥 낑낑대다가 말았어요. 물론 뭐 대통령에 대한 그 뭐 검사들의 구형 내용은 기대할 것도 없고 지들 마음대로 때리는 거였고, 변호사들은 뭐 그 뇌물건으로 나온 금태섭 변호사라든가 그 다른 또 여자 변호사들이 항소심에서 굉장히 따뜻하게 변론을 했었고, 뭐 울먹이면서까지 변론을 해준 분들이라 굉장히 좀 제가 좋은 느낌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었었고, 국정원 특활비로 두 젊은 여자 변호사들은 사실 뭐 한번 재판 열린다, 그 다음에 대통령 안 나오시더 결심을 한다, 그래서 금방 끝낸 상태였는데, 뭐 두 변호사들에서는 별다른 뭐 느낌은 없어요. 너무나 젊은 여자 변호사들이라 그게 좀 마음에 안 들었지만, 하여튼 뭐 국정원 뭐 작정하고 검사들이 작정하고 뭐 문재인 정부가 작정하고 하는데 뭐 어떡하겠어요. 국정원 특활비는 1심, 2심 전부 다 그 국선 변호인이 했었으니까요. 예, 그래서 뭐 별로 1심 때도 그 변호사들이 들었을 때 보면 좀 뭐 저로서는 못마땅했죠. 그렇게 좀 안심할 수는 없는 건데 뭐 그렇다고 해도 특별히 기대할 수는 없는 거였었어요. 그래서 파기환송심 결심 때도 뭐 변호사들이 뭐 그 정도 선에서 저희가 뭐 더 이상 받을 수 없는 그런 따뜻한 변론을 해줬다고 생각을 해요. 예, 선고는 7월 10일 2시 40분으로 되어 있는데, 대통령께서 재판 기록물을 전부 다 열람 신청하고 열람 복사 신청을 했기 때문에 과연 7월 10일 날 이 재판을 선고를 할지 그거는 이제 두고 봐야 되겠죠. 뭐 우종창 기자가 오늘도 유튜브를 올렸어요. 예, 그래서 뭐 대통령의 뜻이 어떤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는데, 어쨌거나 대통령께서 액션을 취했다는 것은 우리들한테 굉장히 고무적이고 한편 또 눈물도 나고 그렇죠. 이제 파기환송심까지 끝나고 나니까 대통령께서 결심을 하셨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동안 지나온 세월이 그런 것을 지켜보는 그분 마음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뭐 나름대로 결심을 했다 보니까 더더욱 또 눈물이 나고, 예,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대통령께서 결심을 할 때는 정말 결심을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예, 목요일 날 정경심 재판에서 그렇게 뭐 들어가야 된다는 생각은 안 하는데 또 황 단장과 그분들이 와서 또 들어가는 바람에 저도 들어갈 수가 있었어요. 네, 뭐 벌써 언론에 다 나온 대로 황당한 일들이 있었고, 2009년도에 조민이 서울대 공익인권법센터 심포지엄 이렇게 하는데 국제사형제도 아마 이런 거였는데 여기에 조민이가 갔다고 정경심 측에서 주장을 하고 거기에서 갔다는 뭐 세미나에 갔다는 확인서 뭐 이런 게 다 사실 저 같은 경우에도 뭐 학교 다닐 때는 아니 나중에 사회 다닐 때도 제가 간단한 어떤 뭐 간단한 공부도 좀 하고 그런 확인서 이런 걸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 저한테는 아무 의미가 없어서 저는 다 찢어 버렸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학교에 이렇게 뭐 1시간짜리, 2시간짜리 이렇게 세미나 간 것도 굉장한 뭐 이력이 되나 봐요. 그래서 여기 심포지엄 세미나에 갔다고 해서 지난번에 남자 2명 학생들은 조민이가 안 갔다 이렇게 하는데 정경심은 거길 갔다 하고 거기서 받은 확인서, 세미나에 갔다는 확인서를 상급 학교 가는데 확인서를 낸 거죠. 그런데 이제 거기에서 갔다고 하면서 그 조국이 지난번에 장관으로 나갈 때 문제가 됐던 그 사진들 중에 하나였었는데 조민이가 그 세미나에 가서 옆모습 보여주는 게 있었어요. 이게 지난번 기일에서도 계속 문제가 됐었고 이번에도 계속 이 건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물론 여기 갔다 가짜 확인서를 만들어서 뭐 입시에 사용한 거잖아요. 그러는데 그러면서 그 옆 얼굴이라 확인이 잘 안 돼요. 지난 기일에서도 그때 그 뭐 한인석 교수의 제자라고 했던 여자가 그 세미나를 관리했던 그 여자가 와갖고 그 여자는 거짓말을 황당하게 많이 했다가 판사한테 마저도 혼난 그런 여자인데 그 여자가 장례 정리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 여자는 조민이 왔다고 그러고, 그러니까 정경심 측에서는 조민이가 왔다는 것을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그 사진을 냈는데 그 사진이 그 세미나에 갔을 때 조민하고 비슷하다고 하면서 사진을 낸 거예요. 그 세미나에 갔을 때 또 그 장례를 정리한 그 여자는 조민이 머리가 길었다 이렇게 하는데 이제 그날 검찰들은 <clears throat> 단발머리 졸업을 했을 때 모습 그 사진을 낸 거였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맞지 않는 그런 정황이었었는데 이제 그거를 증명하기 위해서 정경심 측에서 조민의 사진을 낸 거예요. 잘 보이지 않았던 사진하고 대조하기 위해서. 그런데 이제 친구들하고 앉아 있는 그 테이블에 뭐 술병들이 놓여 있는 그런 사진이었었는데 판사가 이제 확인을 하는 거였었죠. 혹시 저게 이 날짜가 지금 2007년도였는데 이거 맞느냐. 그리고 염색한 아이도 있고 술을 마시고 있는데 이게 조민의 그 2009년도 그때의 사진 맞느냐 이제 이렇게 얘기하니까 변호사가 불확실한 면이 있다 이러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본다고 이렇게 넘어간 게 있다고 이제 언론이 다 났죠. 제가 보니까 이제 정경심 측의 그 사건들은 지금 나오는 언론들은 대체적으로 제가 재판에서 본 내용들하고 거의 유사하게 큰 왜곡 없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여전히 그 호텔에서 인턴했다는 그 확인서 이것 때문에 지난 기일에도 시급 여부를 맡고 있는 부사장이 나와서 증언을 했고, 어제 목요일에는 객실 담당하는 이사가 나왔었고, 그 다음에 지금 그 호텔의 회장을 맡고 있는 그 돌아가신 전 회장의 와이프인 여자분이 나왔었어요. 대체로 확인서라는 것은 실습 확인서 같은 경우는 호텔에는 양식이 없고 학교에서 실습 확인서 양식을 가지고 오면 거기 도장을 찍어주는 정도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조민이의 문제는 2007년도부터 2009년도까지, 그러니까 고등학교 1학년에서 고등학교 3학년까지 2년 한 몇 개월 되는 거예요. 거의 3년 가까이, 정확하게 하면 2년 2개월인가 이렇게 되는데, 3년에 걸치는 기간 동안에 부산 아쿠아 호텔에서, 아쿠아 팔레스에서 실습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검찰이 주장하는 거는 검찰한테 조사를 받으러 왔을 때는 무슨 사무실 같은 곳에서 높으신 분 같은 분이 일을 시켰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얘가 재판에 와서는 삼성동에 있는 인터콘티넨탈 호텔에서 9시부터 6시까지 인턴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서울에서 인턴한 것을 <clears throat> 부산에 있는 아쿠아 팔레스에서 확인을 해 주었다는 거예요. 예. 물론 제가 듣기에는 야, 저렇게 빤한 거짓말을 하고 있는데도 이걸 재판에서 다뤄야 되나 이런 거를 느꼈는데, 물론 대통령 재판하고 굉장히 많이 비교가 되죠. 예. 그러면서 <clears throat> 근데 이제 두 증인들은 당연히 고등학생이 그렇게 3년 동안 실습을 한 적이 없다. 두 분 다 들어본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이 정경심 측에서 낸 것은 아쿠아 팔레스, 부산에 있는 아쿠아 팔레스 호텔에서 일을 한 실습 확인서가 있다는 거예요. 그 호텔에 회장의 직인이 찍혀 있는 것을 물론 검찰 조사로 받으러 왔을 때는 봤지만 그것을 진짜인지 아닌지 그렇게 확인해 보기에는 좀 어렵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는 말하기가 좀 어렵다 이렇게 하고 넘어간 면이 있었었고, 고등학생이 한 명이 있었는데 물론 이제 뭐 몇 명이 와서 실습은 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바로 취직이 됐었다. 그런데 그것은 조민이 2007년도부터 2009년도까지 한 것보다 시간이 지난 2010년도에 했었고, 이 학생은 결혼한다고 또 연락이 왔었고 결혼한 후에도 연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여자 그 회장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여자에 대해서는 여직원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죠. 물론 그리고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회장이 살아있을 때는 매일 그 호텔에 나왔었고 특히 주말에서도 나왔었고, 도리어 지금 회장이 그 남자 회장이 남편 회장이 돌아가고 난 후에는 토요일에는 뭐 그렇게 매일 정도 나오진 않고 아들이 호텔을 맡아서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매주 토요일마다 나오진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렇긴 하지만 호텔에 나와서 쭉 둘러보면 그 직원들에 대해서는 거의 다 알고 있다. 뭐 이름까지는 몰라도 거의 다 알고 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뭐 당연히 이제 두 분 그 객실 담당 이사라든가 그 회장으로 일을 하고 있는 이 두 분은 그런 걸 알지도 못하고 들어본 적도 없고 그런 확인서를 써준 것도 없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셨고, 그러면서 이제 이 코넬 대학에 들어가려고 영어 추천서를 써준 게 있었어요. 그래서 지난 기일에도 나왔었고 요번 기일에도 나왔는데, 지난주에 나왔던 그 식음료 담당하는 부사장한테 묻는 거나 뭐 어제 나왔던 관리이사나 그 회장한테 묻는 그 신문 내용이 거의 다 똑같았었어요. 그러는데 코넬 대학에 써준 추천서에 보면 시니어 매니저가 추천서를 써준 걸로 돼 있어요. 그래서 호텔에서 굉장히 성실히 실습을 이행을 했다. 그리고 조민이 우리 호텔에서 크리스마스 때 찬사를 받을 수 있는 계획을 했었고 굉장히 설득력이 있는 여론조사를 실시를 했다. 그리고 남북 통일이 되면 북한의 5성급 호텔에서 여자 매니저로서 일을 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추천에 썼는데, 그 PT로 보여주는 영어 추천서도 보면은 A4 한가득 아주 길게 썼더라고요. 물론 뭐 지난주 길에도 봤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뭐 정경심 영어를 전공했으니까 정경심이 아주 그럴듯한 영어 추천서를 써준 거겠죠. 뭐 이 아쿠아 팔레스에서 온 어떤 분도 자기네들은 이런 거를 본 적도 없고 써준 적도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 컴퓨터에서 마우스의 왼쪽을 눌러보면 속성이 나와요. 그러면은 그 문서들이 언제 최초에 작성이 됐는지 뭐 이런 게 나온 게 있어요. 그랬는데 2009년 9월 7일로 작성일자가 되어 있는데 그 영어 추천서에는 9월 15일 날짜로 적은 걸로 되어 있죠. 하여튼 저는 보면서 야, 저 부모들이 어떻게 자식들하고 저렇게 거짓말을 하라고 시킬 수가 있을까 참 이해가 안 되고, 그 정경심의 조국의 지지자들이 같이 재판에 들어와서 재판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나가서는 정경심 교수님 힘내세요 이렇게 하는 걸 보고 참 이해할 수 없는, 우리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인간들의 면목을 보고는 있습니다.